자, 안녕하십니까. 코인 인사이트의 정석훈입니다. 자, 오늘도 정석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6월 4일 1시 47분 새벽이죠. 새벽부터 너무 재미있는 움직임이 나와서 이거 바로 말씀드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차트 위주로 빠르게 분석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보시기 전에 1초면 됩니다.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5초면 됩니다, 여러분. 제가 저번 달 5월 달에 올렸던 영상들 아무거나 클릭해서 확인해 보시면은 바로 알 수 있는데요. 저는 거짓말 없이 5월달 승률 100%, 현물 75%, 선물 2200% 수익을 달성을 했습니다. 제가 오늘도 지금 새벽에 영상을 찍고 있지만 편집을 해서 영상을 업로드를 하면은 아침이나 점심에 업로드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저 정석훈이 실시간으로 정석대로 차트 분석하는 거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적혀있는 번호 있죠? 이 번호로 정석이라고 한마디 보내주시거나 제 영상 하단에 보면은 설명란이나 댓글에 이렇게 구글 폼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이 구글 폼 통해서 저한테 입장 신청해주시면은 바로 입장시켜드리고 있으니까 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이렇게 새벽부터 차트 분석하고 영상 만들고 아무런 대가가 없을 순 없겠죠? 뭘까요? 네, 돈은 절대 아니고요. 저는 돈은 절대 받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 한 번만 남겨주시면은 전 그걸 원동력으로 저는 조금 더 유명해져서 좋은 거고, 여러분들은 제가 이렇게 남겨드리는 타점 무료로 받아가시니까 좋은 거고, 이렇게 서로 좋은 겁니다. 자, 그러면은 차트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현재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지금 쭉 하락하던 가격이 바닥을 다지면서 반등할 건지 아니면 이렇게 횡보하다가 다시 떨어지는지 많이 불안하실 거예요. 근데 이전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비트코인에는 상승 호재밖에 없는데 금리가 동결되며 가격이 떨어지고 있다. 우리는 미국 정부와 트럼프의 짜여진 판 안에서 놀아나고 있다 라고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지금 이 자리가 반등해서 상승하는 자리냐 아니면은 계단식으로 하락하는 자리냐, 그게 제일 궁금하시겠죠? 자, 저는 그걸 판단할 때 RSI를 참고를 많이 하는 편인데, 자, RSI는 보시면은 고점에서 반락하는 자리는 그렇게 정확하게 찾아내지 못합니다. 네, 그냥 딱 봐도 보이죠? RSI는 이 과매수 구간보다 과매도 구간에서의 저점을 조금 더 잘 파악하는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반등하는 위치를 확신하는 단계는 높은 시간대에서 RSI가 과매도 구간에 진입했냐를 많이 보는데, 하지만 과매도에 들었다고 해서 여기가 반등하는 자리가 아니냐? 그건 또 아닙니다. RSI가 과매도에 들어가지 않더라도 반등하는 자리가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 자, 지금 RSI가 과매수 구간에 있다가 과매도 구간에 들어가지 않고 다시 상승해서 이 55에서 지지를 받고 있죠. 지금 이 가격이 상승세로 돌아서려면은 이걸 이 55를 뚫어줘야 됩니다. 자, 하락장을 볼게요. 하락장에서의 RSI 특징이 이런 식으로 50이나 55선 아래에서 계속 맞고 내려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반등이 나올 때는 이 RSI가 다시 위로 올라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알아둬야 될 게 뭐냐? 그럼 너도 올라갈지 내려갈지 모른다는 거 아니냐? 그렇게 얘기하실 텐데 아닙니다. 자, 우리는 이거를 인지했기 때문에 전략을 두 개 세울 수 있어요. 여기서 상승했을 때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가? 그리고 여기서 하락한다면 어디에서 구매해야 저점에서 구매를 할 수 있는가? 저는 5월달에 다 맞췄다 그랬죠? 5월달에 상승하는 걸 계속 맞춘 게 아니에요. 하락을 하더라도 계속해서 계단식으로 중요 매물대에서 반등하면서 가격이 하락하는 건 모두 알고 계시겠죠? 우리는 이거를 먹는 겁니다. 이렇게 하락하는 장에서도 계속해서 먹었기 때문에 승률 100%가 나온 거예요. 5월달에 큰 폭의 상승이 있었긴 하지만 분명히 하락장도 며칠씩 존재했습니다. 저는 여기에서도 전부 다 100%로 수익을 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지금 이 자리에서 상승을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 것이냐? 자, 지금 현재 5월 30일부터 6월 4일까지 그려진 이 차트를 보면서 뭐가 보이시나요? 차트를 많이 분석하시는 분들은 바로 보였을 겁니다. 지금 이렇게 double bottom 패턴이 형성이 되고 있어요. 하단에 있는 order block 상단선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두 번의 저점을 만들면서 double bottom이 형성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서 어떻게 진입해야 되느냐? 네, 간단합니다. 넥라인을 돌파를 하면 넥라인을 돌파하는 시점부터 진입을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넥라인에 도달하지 못했는데 넥라인을 돌파하면 여기에서 바로 진입을 할 수도 있고 넥라인 돌파 후 되돌림을 확인한 뒤 그 자리에서 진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넥라인을 돌파하는 1억 4,916만 원에서 지지를 확인 후 진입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상승한다면은 가격 목표를 어디까지 둬야 될까요? 이렇게 double bottom이 형성이 되었으니까 이 double bottom 패턴이 시작된 부근 1억 5,270만 원 부근에서 1차적으로 익절을 할 수 있는데 이번에 고점을 달성하기 전에 변곡점이었던 부분, 그 부분에서 두 번의 저항을 받았었죠. 1억 5,080만 원 이 부근에서 저항을 받으면은 여기에서 전량 익절하시거나 부분 익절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1억 5,270만 원 이 위를 더 올라간다면 전량 익절가는 전 고점이었던 1억 5,520만 원에서 전량 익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상승 추세를 타면은 여기서 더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데 그때는 제가 다음 영상으로 다시 타점 말씀드리거나 소통방에서 빠르게 대응을 해서 수익 더 올라갈 건데 여기에서 전량 익절하지 않도록 대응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은 double bottom 패턴을 형성하지 않고 가격이 하락한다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자, 그럼 강한 지지 역할을 하고 있는 오더박스 상단선과 ASR 지표가 겹쳐있는 1억 4,650만 원에서 1차 진입합니다. 그리고 아래에서 먹었으니까 우리는 이 반등하는 것들을 먹는다고 했죠. 받아먹는 장이니까 안정적으로 여기에서 반등을 해서 상단선까지 다시 반등을 한다면은 이 상단선에서 1차 목표를 잡는 게 맞는데, 이게 여기서 하락을 하게 된다면 반등을 하더라도 이 상단선까지 도달하지 못할 확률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위치 1억 4,830만원에서 1차 익절을 하고 1차 익절 후 전 고점에 있는 매물대 보이시죠? 이 1억 4,910만원에서 전량 익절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더 상승한다면 triple bottom이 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방금 말씀드린 상승 시나리오대로 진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지만 1차 진입 이후에 지지받고 목표가를 달성하지 못하고 더 하락한다면은, 자, 우리는 분할 매수를 통해서 여기서 뭐 비중 5% 들어갔으면 5%, 10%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를 통해서 하락을 하더라도 반등할 위치에서 정확히 구매를 해서 이 반등하는 금액을 먹으면서 수익을 낼 수 있어요. 물타기라고 하죠. 근데 이 물타기가 정말 위험한 매매법이지만 내가 반등할 위치를 정확히 캐치할 수 있다면 가장 안전한 매매법이 됩니다. 저는 소통방에서 1차 매수가, 2차 매수가, 3차 매수가 말씀드리면서 5월달 승률 100%를 만들어냈고, 저희 소통방 들어오시는 분들은 정석훈이 쏘는 타점 신뢰할 만한 거 다 알고 계세요. 이거를 소통방 들어와서 확인해 보셔도 되고, 아, 들어가기 전에 나는 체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채널에 올라오는 영상 아무거나 클릭해서 제가 쏴드리는 타점 그날의 가격이 어떻게 되었는가 아무거나 확인해 보시면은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쨌든 가격이 하락을 한다면은 전 저점 매물대, 상승 전 매물대, 오더블럭 하단, 그리고 하락 추세선 중단이 겹치는 1억 4,380만원에서 2차 진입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에서 지지가 확인되지 않고 더 하락한다면 1억 3,990만원에서 3차 진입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늦게 보신 분들이라도 나 진입하지 않았는데 가격이 하락하고 있어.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이 가격대에서 진입을 하시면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럼 2차, 3차 진입했을 때는 목표가를 어디로 두느냐? 자, 여기서 이제 제가 소통방에 들어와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자, 여기까지 오면은 제가 미리 미래를 예측해서 어디까지 봐라 라고 말씀은 드릴 수 있겠지만 그렇게 되면은 정확도가 너무 떨어져요. 그래서 저는 영상으로 이렇게 타점 말씀드릴 때 2차, 3차, 4차 진입에 대해서는 목표가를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이거는 오직 소통방을 통해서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 이유는 제가 지금 여기까지 온 다음에 올라가면 가격이 이렇게 될 거다라고 말하면은 거짓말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때그때 상황을 보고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데, 미리 지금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실시간으로 대응할 때 제가 이렇게 해서 지금 2차 진입까지 되었고 이쯤에서 수익 실현하셔라 라고 영상으로 만들면은 그때는 이미 늦었을 가능성이 너무 높기 때문에, 자, 우리 같이 소통하는 소통방 들어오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적혀있는 제 번호로 정석이라고 한마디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연락드려서 같이 소통하면서 수익 우상향 시킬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그냥 오시면 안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 누르는 건 몇 초 안 걸리잖아요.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 한 번씩 해주신 다음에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모셔와서 수익 보실 수 있게 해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꼭 부탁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리플 하나 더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제가 하락장이 끝나면서 삼각수렴 패턴을 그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불과 몇 시간 전에 이 200일 이평선과 삼각수렴 상단선을 뚫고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 이 상단 추세선에 부딪혀서 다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자, 그럼 리플은 어떻게 진입을 할 수 있을까요? 자, 이게 지금 눌림목이고 다시 상승을 한다고 하면은 이 전고점을 넘어가는 3167원에서 진입하여서 상단 매물대 노란색 보이시죠? 상단 매물대가 있는 3265원에서 1차 익절을 하시고 3310원 이 부분에서 전량 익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이상 올라가는 거는 제가 다시 영상을 만들어서 관점 말씀드리거나 아니면 요 이상 올라갈 때는 소통방에서 추가적으로 수익 보실 수 있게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지금 제 차트에 보이는 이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주황색 이 선들이 뭔지 궁금하신 분들이 되게 많을 건데, 이건 제가 만든 ASR이라는 지표인데요. Auto Support Resistance 라는 지표인데, 제가 설정한 이 범위 내에서 거래량이 의미 있는 캔들, 거래량이 동반됐던 의미 있는 캔들들의 매물대를 시각적으로 중요한 순서대로 빨주노초파로 보여주는 지표예요. 네, 저는 이 FVG, order block, 추세선, 패턴 이런 게 보이지 않을 때는 이 ASR을 기반으로 계속해서 목표가 반등하는 가격을 설정해 왔고, 계속 말씀드렸지만 승률 100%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지표, 야 너만 쓰지 마라, 야 이거 너만 쓰지 말고 나도 이거 한번 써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희 영상 하단에 있는 구글 폼으로 신청을 해주시거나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제 번호, 이 번호로 연락 주셔서 정석이라고 보내신 다음에 ASR 지표도 받아보고 싶습니다 이야기를 하시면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 하락 채널을 뚫지 못하고 하락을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진입을 해야 될까요? 지금 이 1시간 봉 기준으로 자, 200일 이평선과 이 삼각수렴 상단선이 지나는 3120원에서 1차적으로 진입할 수 있겠습니다. 보통 상승을 할 때 삼각수렴을 돌파할 때 그냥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여기에서 내려와서 이 가격대에서 지지를 받는다면은 풀백으로 볼 수 있거든요. 풀백을 받는 자리에서 진입할 수 있는 거니까 안전하게 진입할 수 있겠죠. 여기서 풀백을 받아서 상승을 한다면은 쭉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 3120원에서 진입을 하시고 목표가는 어디로 하느냐, 이 전고점 부분 3155원 부분에서 일단 부분 익절, 1차적으로 부분 익절을 하신 다음에 여기 3208원, 3208원에서 전량 익절 하시면 되는데 1차 익절 이후에 가격이 떨어지는 것 같으면은 바로 전량 익절해서 수익 지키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소통방에 들어와 계시면은 1차 목표가 찍고 잠깐 내려오더라도 그대로 지켜볼지 전량 익절할지 그것도 계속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 가격대를 넘어서 더 상승한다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상승 시나리오 관점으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하락한다면 이 1차 진입을 하고 나서 3120원에서 1차 진입을 하고 나서도 계속 하락한다면 하단 ASR 매물대와 order block 상단선인 3045원에서 2차 진입을 할 수 있겠고요. 여기서도 더 하락한다면은 전 저점 하단 FVG 그리고 채널이 겹치는 2988원에서 3차 진입하는 분할 매수로 접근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오늘은 새벽부터 재미있는 움직임을 보이는 비트코인과 리플 차트 분석을 해봤는데요. 이런 식으로 차트 분석하고 하는 게 어렵다. 난 그냥 매일 아침, 매일 점심, 매일 저녁 내가 수익 볼 수 있는 타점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로 정석이라고 한마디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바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입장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은 지금 영상 하단에 댓글창에 있는 구글 폼으로 신청을 해주셔도 됩니다. 자, 물론 공짜는 아니라고 그랬죠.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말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비트코인, 리플 알아봤는데 비트코인이랑 리플 말고 내가 들어가 있는 다른 종목에 대한 영상도 보고 싶다, 이 관점도 설명을 듣고 싶다 하는 궁금한 게 있으면은 댓글로 이런 게 보고 싶습니다 라고 남겨주시면은 바로 분석해가지고 영상으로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벌써 새벽 2시 40분인데, 자, 오늘도 성투하시고 그러면 다음에 또 더 양질의 영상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인사이트의 정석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